안녕하세요. 책과 함께하는 시간, 오늘은 나태주 시인의 꽃을 보듯 너를 본다는 시집과 함께 하겠습니다. 봄이 밝아오는 계절과 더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시집입니다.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몇 편만 읽어볼게요. 어여쁨, 무얼 그리 빤히 바라보고 그러세요? 이쪽에서 보고 있다는 걸 안다는 말이다. 제가 예쁘다는 걸 제가 먼저 알았다는 말이다. 새침하게 예쁘고 귀여운 소녀의 모습이 떠올라서 환한 웃음을 안겨주는 시입니다. 나태주 시인은 어쩜 이리도 섬세하실까요? 간략하고도 강렬하게 긴 여운으로 순수한 감동을 안겨주네요. 너를 두고 세상에 와서 내가 하는 말 가운데서 가장 고운 말을 너에게 들려주고 싶다. 세상에 와서 내가 가진 생각 가운데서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 세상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표정 가운데 가장 좋은 표정을 너에게 보이고 싶다. 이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진정한 이유. 나 스스로 내 앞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소망이다. 우리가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사랑이란 무엇일까? 이 질문에 나태주 시인의 너를 두고라는 시를 먼저 읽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풀꽃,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 시의 감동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읽고 또 읽고 써보고 써보았을까? 풀꽃, 풀꽃 제목과 함께 너무나도 아름다운 시입니다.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사람 눈을 둘 곳이 없다. 바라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아니 바라볼 수도 없고 그저 눈이 부시기만 한 사람. 나태주 시인의 시를 읽다 보면 사랑이란 결코 가벼운 설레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소유하고픈 욕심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라보기조차 아까운 그 소중한 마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안부, 오래 보고 싶었다. 오래 만나지 못했다. 잘 있노라니 그것만 고마웠다. 어떤 사람을 한때 진심으로 사랑했다라면 지나고 나서 남는 것은 아마도 고마움일 겁니다. 그리움, 햇빛이 너무 좋아 혼자 왔다 혼자 돌아갑니다. 요즘처럼 쉽고 빠르게 연락을 주고받는 세상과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리움이라는 단어가 오늘은 참 예쁩니다. 그리워도 좋고 더 이상 그립지 않아도 좋고 햇빛이 너무 좋아 혼자 왔다 혼자 돌아가는 그리움. 그때 시간이 그리운 걸까요? 그때 그대가 그리운 걸까요? 아마도 햇빛이 너무 좋은 탓일 겁니다. 외롭다고 생각할 때일수록, 외롭다고 생각할 때일수록 혼자이기를, 말하고 싶은 말이 많은 때일수록 말을 삼가기를, 울고 싶은 생각이 깊을수록 울음을 안으로 곱게 삭이기를, 꿈꾸고 꿈꾸노니 많은 사람들로부터 빠져나와 키 큰 미루나무 옆에 서보고 혼자 고개 숙여 산길을 걷게 하소서. 나이듦이 꼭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이 시가 마음에 들어오는 것은 한참 지나고서야 높은 산을 넘어와서야 비로소 제 마음에 깊이 와닿는 시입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는 읽을 때마다 정화되고 예뻐지는 마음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태주 시인의 시를 아끼고 사랑하는 같은 마음일 거예요. 오늘은 나태주 시인의 꽃을 보듯 너를 본다와 함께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